대형폭탄 터지면서 잘가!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오, 말레, 아, 말레포그네, 말레포그. 이 월 브레이커가 이렇게 치, 벽을 부수죠? 이거 장벽, 장벽. 빵! 이렇게 터지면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즐겨볼 컨텐츠는요, 오랜만에 모드 리뷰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뒤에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이게 뭔가요? 클래시 오브 클랜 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요. 클래시 오브 클랜의 마을을 마인크래프트 블럭으로 구현을 한 거예요. 일단 좀 맵부터 좀 둘러볼까요? 여기 장인의 집 보이세요? 오, 장인의 집. 요거 엘릭서 정제소, 금광. 요거는 뭐지? 이거 뭐지? 아처타워인가? 아처타워 같죠? 요거 대포, 대포. 십일 레벨 대포인가? 그쵸? 그리고 요거는, 오, 이거 터졌어. 아, 근데 이게 터졌어요. 아, 이게 녹더라고, 녹더라고. 이게 원래 박격포였거든요. 박격포? 근데 이게 가만히 있으면 녹아. 여기 용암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런가 봐. 그쵸? 여기 용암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터지더라고요. 박격포 이거 대충 만들었네, 이거. 아, 장인 나오라 그래, 장인. 장인 일을 대충 했네. 아, 이거는 점핑 트랩, <laughs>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거? 깨알 점핑 트랩? 장난 아니다. 이거 아처타워 같고, 이거 마법사 타워. 마법사는 없죠. 마법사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모드에 있어요, 모드에. 이거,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숨겨진 뇌전탑이죠. 숨겨진 뇌전탑. 그리고 이거는 엘릭서 저장소. 그리고 요, 요 대형석궁, 대형석궁. 오, 자세히 보면 비슷하죠. <laughs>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인페르노 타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인페르노 타워 불타고, 이건가? 이거 인페르노 타워 같아요. 불타고 있는 거. 그쵸? 홀은 십 홀이에요. 용암 흐르고 있고. 자, 이 용암 때문에 다 망가졌나? 어, 자, 아무튼 마을이 지금 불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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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아세요? 이거? 이거 다크 엘릭서 정제소, 다크 엘릭서 추출기, 그쵸? 와, 이거 드릴 드릴 장난 아니다. 깨알 디테일 장난 아니죠? 배치는 잘 돼 있나 이거? 약간 배치가 별로인 것 같은데. 벽은 레고벽 같아요. 말레벽은 아닌 것 같은데? 말레벽은 약간 파랑색 아닌가? 반짝이는? 그쵸? 여기 집합소도 있어요. 집합소는 이거 집합, 집합소. 말렙 집합소. 그쵸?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는 훈련소. 어. 암흑병사 훈련소. 그리고 이거는 일반 훈련소. 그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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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되게 잘 만들었죠? 만드신 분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아. 어. 자, 진짜 마인크래프트 블록으로는 구현 못하는 게 없죠. 만약에 더 크게 만들었으면은 더 디테일했을 것 같아요. 음. 뭐 요 정도도 상당히 크기는 한데, 자, 아무튼 맵은 한 번씩 쭉 둘러봤고요. 그러면은 클래시 오브 클랜 모바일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제가 한번 쭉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모드를 깔아놨어요.
이 모드에 새로운 스폰알들이 추가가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아처, 그 다음에 드래곤, 위치 마녀죠. 바바리안도 있고요. 순서대로 해야겠다. 바바리안, 이거 호그라이더, wizard 마법사, 그 다음에 요거는 대포인데요. 제가 해보니까 요거는 소환하면은 튕기더라고요. 크래쉬 나가지고 웬만하면 이건 소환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요거 바바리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 벌룬, 그리고 자이언트까지. 어, 어. 자이언트. 요렇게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좀 순서대로 하자. 바바리안, 아처, 자이언트, 그 다음에 호그라이더, 드래곤, wizard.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겠다. 짠. 순서를 좀 이렇게 하죠. 오케이. 자, 쭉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바바리안 한번 소환해볼까요? 바바리안 집합소 가서 해야겠다. 집합소 가서, 여기, 여기 집합소, 집합소죠? 말렙 집합소에 바바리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소환해놓은 거예요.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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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집합소에 있어야지. 어, <laughs> 바바리안 비슷하게 생겼나요? 오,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칼이 좀 후져 보인다, 근데? 어, 칼이 좀 후져 보이긴 하는데, 이거 몇 레벨 바바리안이지? 일 레벨 바바리안인 것 같죠? 원래 레벨 높으면 바바리안 투구 쓰거든, 투구. 어. 근데 이게 십 펄이면은 일 레벨일 수가 없는데? 어, 자, 아무튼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자, 두 번째는 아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헷갈리네. 이거 게임 모드 풀면 공격할라나? 공격하나 얘네가? 어, 아, 공격한다! 아, 아, 아. 아, 아, 뭐, 한 방에 죽어. 아, 나. 아, 죽네, 죽네. 아, 잠깐만요. 일단, 게임 룰을, 어, 인벤 세이브를 좀 하고, 아, 다시 꺼내야 되잖아, 이거. 어, 됐다 세네? 어디였지? 어디였지? 이쪽이었나? 집합소에 있는데? 와, 됐다 세네. 이게, 몬스터네요, 몬스터. 어, 아군이 아니야. 게임 모드 푸시면은 공격당해요. 다 죽었나? 왜 다 어디 갔어? 약탈 갔나? <laughs> 약탈 갔나? 나만 안 보이나? 약탈 갔나 보네요. 어. 돈 많이 벌어와. 다음은 한번 어, 자이언트 소환해볼게요. 자이언트. 원래 바바아처 다음은 자이언트지. 짠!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죽었네, 나. 자이언트. 어, 됐다 크다. 자이언트 좀비로 만든 것 같죠? 우와. 방어타워 우선 공격하는. 어. 에, 근데 털자이어야 멋있는데. 레벨 낮은 자이네. 아, 놔. 어, 여기다가, 이제, 이게 뭐였지? 이거 바바리안, 바바리안인가? 바바리안이네. 짠. <laughs> 바바리안까지 섞어주면 바바 아처 자이 조합. 어, 아처는, 아처는 다시 소환해볼까?
어, 아처 알 먹었나? 여기 아 죽어가지고 아까. 아, 나. 짠. 아, 아처 여기 있다. 어, 이렇게 아처까지. 이렇게 하면은 국민 파밍 조합이죠. 어. 오, 싸운다, 싸운다. 뭐야, 뭐야, 얘네들끼리 왜 싸워? 오, 싸운다, 싸운다. 우와, 오, 오, <laughs> 오, 아처 왜 이래? 아처 이상한 애들이네. 오, 싸우죠, 싸우죠. 오, 자이언트 죽였어. 와, 아처가 제일 세네. 헐. 아처 짱쌤. 자기들끼리도 막 죽임. 자, 이렇게 바바 아처 자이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벌룬 소환해볼게요. 벌룬. 제 개인적으로 벌룬 되게 좋아해요. 어. 자, 이렇게 하면은 보이세요? 보이세요? 말렙 벌룬은 아닌데 디테일하게 이 벌룬 이게 찢어진 것까지 표현을 해놨어요. 그게 날라다 날라다녀. 해골이 폭탄 들고 있고. 원래대로라면은 가까운 방어타워 가가지고 폭탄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 <laughs> 이렇게 날라다녀. 짱 귀여워, 짱 귀여워. 여러 개 소환해볼까요? 어? 벌룬 좋아. 짠. 라바하운드랑 미니언은 없더라고요. 라바하운드랑 미니언까지 있으면은 라벌미 조합하는 건데. 아니면 라벌이나. 이렇게 날라다니죠. 벌룬 원래 됐다 느린데 이 모드에서는 좀 빠르네요. 이동 속도가. 그쵸? 어. 원래는 됐다 느리잖아요, 벌룬. 분노 마법 써야지 그나마 좀 빨라지지. 벌룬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마녀 한번 소환해볼게요. 마녀도 되게 디테일해요. 짠! 마녀, <laughs> 마녀. 다리 없는 거. 그리고 해골 네 마리. 신기하죠? 이거 계속 소환하던데? 그쵸, 그쵸? 한 대 맞으면은 계속 소환해요. 공격 당하면. 어, 이렇게. 무한대로 증식시킬 수 있어. 때리면. 어, 됐다, 됐다 많아지죠? 이렇게. 마녀. 오호. 근데 비슷하다, 비슷하다. 어. <laughs> 해골 소환하는 게 깨알 디테일이야. 쩔어. 짠. 자, 마녀까지 소환을 해봤고요. 다음은 드래곤 한번 소환해볼게요. 드래곤도 만렙은 아니더라고요. 짠. 일 렙 드래곤인 것 같죠? 일 렙 드래곤? 근데 일 렙 드래곤은 도룡뇽인데? 이 렙인가? <laughs> 이거 됐다 웃겨요. 어. 자, 이렇게 날아가요. 날개짓은 하지 않죠. 근데 소리는 나요. 어. 나름 날개짓 하는 소리도 넣으셔가지고 모드 제작자님이 좀 그래도 나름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자, 드래곤 러쉬! 어, 보통 드래곤 러쉬는 아홉 마리에서 한 열두 마리 정도 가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날아다녀요. 드래곤은 공격성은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너, 너무 멈춰있는 것 같아. 날개짓이라도 좀 하게 만들지. 어. 자, 드래곤 러쉬의 벌룬 대동. 많이들 사용하는 칠월 국민 러쉬 조합이죠. 팔월까지도 많이 쓰지. 용 벌룬 조합은. 짠, 다음은 호그라이더. 요즘에 태경이랑 비콘이랑 많이 하는 호그라이더 한번 소환해 볼게요.
야, 호그라이더 <laughs> 호그라이더! 요즘에 씨에프 하잖아요. 되게 시끄러운 호그라이더. 와, 여기 보시면은 호그라이더 원래 머리에 이렇게 머리 가운데만 이렇게 서 있거든요. 그것까지 표현을 한 것 같아. 어. 호그라이더! 근데 원래 호그라이더는 벽 넘어 다니는데 뭐 그것까지는 구현을 못한 것 같고요. 이렇게 호그러쉬를 한번 재현해볼까? 호그라이더는 보통 이렇게 막 소환하죠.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됐다 많이 소환해가지고 일렬로 들어가잖아. 이렇게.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여기 이제 잠시만요. 요거 하면 재밌겠다. 짠. 이렇게 대형 폭탄이 <laughs> 대형 폭탄이 이렇게 있는 거지. 이거 대형 폭탄. 짠. 대형 폭탄 밟아서 죽는 거야. 여기도 대형 폭탄. 어, 짠. 는 딴딴. 대형 폭탄 터지면서 잘가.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오, 말레, 아, 말레포그네, 말레포그. 대형 폭탄 붙어 있어가지고 살았네. 아, 떨어져 있어서 살았네. 짠. 에너지가 많은 건가? 죽어라. 빵. 오, 됐다, 됐다 안 죽네? 뭐야? 이거 또 사기인데? 대형 폭탄 일 레벨인가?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죽여보고 싶은데? 너라도 죽을래? 빵! 빵! 오, 또 안 죽네요? 얘네 왜 이렇게 안 죽죠? 데미, 에너지가 되게 많은가 봐. <laughs> 자, 때려 죽여볼까? 어, 어, 야, 얌마, 얌마. 안 죽어, 안 죽어. 뭐야, 이거 무적의 호그라이더네, 이거? 헐. 와, 안 죽어, 안 죽어요. 어, 됐다, 에너지가 몇이야? 이거 damage indicator 모드 이런 거 있으면 좀 볼 수 있을 텐데, 아무튼 불사조인 것 같아요. 호그라이더는 이로써 안 죽는 걸로. <laughs> 아, 됐다, 정신없겠네. 자, 아무튼 호그라이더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마법사. 이 마법사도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짠! 어이, 짠! 마법사는 한 오 레벨 정도 되는 것 같죠? <laughs> 근데 얼굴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수영을 표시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것 같아. 어? 자, 이번에는요, 마법사에 이어서 골렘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골렘 COC 유저분들 팔 홀 이상이신 분들은 되게 많이 선호하죠? 어, 지상러시 할 때는 골렘이 필수잖아요. 골렘 페카 wizard 아니면은 골렘 wizard wizard. 그쵸? 구 홀에서는 골 위위를 많이 쓰죠. 저도 요즘에 클랜전 골 위위로 해요. 어, COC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골렘이 약간 몸빵 캐릭터? 그쵸? 고기방패 같은 캐릭터죠. 근데 씨오씨에서 볼 때보다는 좀 많이 왜소해요. 어, 씨오씨에서는 됐다 듬직하게 막 적 방어 타워로 막 접근하잖아요. 이렇게 막 워 하면서 가는데, 오, 이거 워 하면서 가긴 하네. 워 이렇게 가기는 하네. 근데 진짜 약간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뭐였죠? 롱스톤. 롱스톤 맞나요? 그쵸? 근육몬인가? 약간 그런 거 닮은 것 같아. 어. 짠. 약간 더 두껍게 만들었어야 될 것 같은데 모델링이 살짝 잘못된 느낌. 우와 하고 다가오네요. 네, 걷지는 않아요. 어, 이렇게 다가오죠.
자, 그리고 골렘이 죽으면 미니 골렘 두 마리로 쪼개지잖아요. 그것도 소, 그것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골렘. <laughs> 이게 큰 골렘 죽으면 소환되는 거. 어, 이것도 약간 디테일하죠. 음. 근데 죽이면은 진짜로 작은 골렘이 되나? 그건 모르겠네. 한번 죽여볼까요? 어? 죽을라나 모르겠네. 원래 골렘은 에너지가 됐다 많아가지고 아까 전에 호그라이더도 잘 안 죽었거든요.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죽이려면 천년 걸릴 것 같아. <laughs> 자, 아무튼 골렘과 미니 골렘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월 브레이커 만나볼게요. 월 브레이커. 월 브레이커 진짜 됐다 귀여워요 여러분. 얘네도 뭐 <laughs> 움직이네. 바닥에 모터를 달았나? 뭐 이렇게 움직여? 짠. 벽을 부술 때 사용하는 월 브레이커. 짠. <laughs> 되게 귀엽죠? 해골 모자 쓴 것까지도 되게 디테일해. 요거는 폭탄 폭탄. 어. 어잉, 내가 부술 벽은 어디지? 여기 여기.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한번 해볼까? 짠. 티엔티까지 해서 이 월 브레이커가 이렇게 치, 벽을 부수죠? 이거 장벽 장벽 빵! 이렇게 터지면서 벽을 부수는 용도죠. 한번 또 해볼까? 어, 자, 월 브레이커. 헛, 헛. 이렇게 티엔티를 터뜨리면 벽이 부서지면서 지상군이 이 벽으로 이렇게 난입을 하죠. 이제 우와, 벽 부서졌다 우와 하면서 골렘 같은 애들 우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어, 자, 아, 뭐야, 아, 꼈어 꼈어. 아, 뭐야, 뭐지? 아, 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요런데 이제 센터로 진입하잖아. 여기는 jumping trap, jumping trap. 골렘은 인구수가 높아가지고 점핑 트랩이 안 날라가요. 어. 요거는 COC 하는 분들은 알지. 어. <laughs> 자, 이렇게 월 브레이커 귀요미들까지 만나봤고요. 됐다 귀엽죠? 해골들. 어. 아, 진짜로도 터지면은 되게 재밌을 텐데 실제로 터지진 않더라고요. 어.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발키리 보여드릴 건데요. 암흑병사 훈련소 유닛 중에는 좀 제일 인기가 없는 편이죠, 발키리가. 잘 쓰는 분들은 잘 써요. 어. 짠! 이게 발키리. <laughs> 이거 이거 봐. 도끼 도끼. 발키리는 이렇게 뱅그르르 휘린드처럼 광역 공격을 하잖아요. 어. 이렇게 뒤에 깨알같이 머리도 이렇게 길게 표현을 해놨고요. 발키리도 약간 이렇게 많이 소환해가지고 러쉬를 가죠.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랑 건물 사이에서 광역 데미지를 주면서 몸빵도 되고요. 에이치피도 되게 높아요. 실제로 씨오씨에서. 어. 발키리는 여자죠, 여자. 여자예요. 어. 발키리까지. 어, 별의별 캐릭터가 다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어, 뭐지? 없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게 어, 고블린, 고블린. 고블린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우리 태경이가 좋아하는 고블린이 없어요. 어. 자, 여기까지가 다예요. 발키리까지. 나중에 업데이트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은 그게 없어요. 어. 그리고 장인도 없어. 장인. 장인도 있으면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그쵸? 페카도 없고, 페카. 뭐 페카는 좀 멋있을 것 같다. 근데 페카 같은 애들은 좀 모델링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막 뿔도 있고 막 갑옷도 입어야 되고 하니까. 어. 그나마 막 골렘 같은 애들은 그냥 이렇게 돌 같은 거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laughs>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이거 보면 이거 조약돌이잖아요. 조약돌. 조약돌로 만든 것 같아요, 그냥. 어.
발키리 같은 애들은 그냥 스킨, 스킨에다가 이 무기만 좀 모델링 한 것 같고, 어. <laughs> 월브는 좀 됐다 귀엽고, 어. 아처퀸도 없네? 아처퀸도 있으면 좋은데, 그쵸? 어. 짠. 요거는 새롭게 추가된 뭐 dark elixir랑 elixir도 있어요. 깨알같이. 짠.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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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dark elixir, dark elixir, 이거 엘릭서. 어. 자, 신기하죠? 어. 바바킹은 없나? 바바킹이랑 아처퀸도 있으면 재밌을 텐데. 이거는 뭐지? 다크 헬멧. 이거는 dark elixir로 만든 방어구인가? 새롭게 추가된 거예요. 한번 입어볼까요? 짠짠짠짠. 입으면 오, 됐다! 우와, 이거, 이거 버프가 걸리네. 야간 투시 신속 점프 강화가 걸려요. 우와, 이거 뭘로 만들지? 조합법을 잘 모르겠네요. 제가 제가 크래프팅 가이드가 안 깔려 있어가지고. 어, 아, 이거 진짜 씨오씨의 주인공은 아처퀸인데 아처퀸이 없어서 좀 아쉽네. 좀 거대하게 아처 만들어주지. 조금 아쉽네요. 다른 아이템들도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짠. 어, 일단은 음, 추가된 아이템은 이게 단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엘릭서. 엘릭서로 만드는 방어구인 것 같죠? 짠. 아쉽네. 이거는 뭐지? 이게 뭐죠? 어? 어, 이거 뭐야? 오, 대포다! 헐. 아, 이게 대포구나. 어, 대포 부순다, 부순다. 발키리가 대포랑 싸운다. 아, 이게, 이게 대포 소환하는 거네. 소환하는 게 또 있었네. 헐. 대포는 왜 대포를 안 쏴? <laughs> 그리고 방어타운데 막 움직이네요. 어. 이런 거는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줄까? 이, 이거잖아, 이거. 이거예요, 이거. 대포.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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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laughs> 대포 위에 대포. 소환 되나? 어, 됐다. 이렇게. 어, 신기하다. 움직이는 대포네요. 그러면 다른 것도 소환하는 게 있을라나? 일단은 대포. 어허. 아, 이게 있구나, 이게. 이제 없는 거 같죠? 대포까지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아, 아처퀸이랑 바바킹이 없는 게 좀 아쉽네. 어. 자, 아무튼 다 본 것 같아요. 어. 소환할 수 있는 COC 캐릭터들은 다 본 것 같네요. 어. 짜잔. 어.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발키리는 쫄래쫄래 돌아다니네. 어, 마인크래프트 세계의 클래시 오브 클랜의 캐릭터들 그리고 이 맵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서 마인크래프트로 클래시 오브 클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모드 다운로드 링크와 맵 다운로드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이만 뿅!